음. 왼쪽이 지금 디뎌졌을 때 벌써 이렇게 빠지잖아요.
예.
이 왼쪽이 빠지면 안 돼요. 디뎌졌을 때까지.
네.
그리고 앞다리를 짚으면서 이렇게 가져오는 거예요. 가슴으로.
예.
예, 근데 지금 보면은 왼쪽 다리가, 왼쪽 팔이 너무 미리 빠져 있는 상태고요.
예.
그리고 공을 던질 때도 음, 아직도 옆으로 이렇게.
음.
예, 얘가 이렇게 돼야 돼요. 이렇게.
네.
공을 던질 때 손의 방향이 중지랑, 예, 검지랑 요렇게, 요렇게 맞딱 돼요.
네.
이렇게 채져야 되는데 이렇게 채지니까 공 자체가 자꾸 슬라이더처럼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네. 아, 네. 네.
이렇게. 지금은 이제 공이 빠져버렸고. 예. 근데 이제 후반 가, 가서 던지실 때 자꾸 제가 피드백 드리니까 그 다음부터는 조금씩 낫더라고.
네.
음. 근데 확실한 거는 지난주보다 공 던지는 거는 훨씬 좋아지셨어요.
네.
공 자체가 지난번보다는 훨씬 더 조금 더 힘있게 날라오고, 그리고 좀 뭐랄까 제구력 같은 경우에도 조금 더 괜찮아진 것 같더라고요.
네. 예.
그래서 꾸준히 하시면은 조금 더 좋아지실 수 있지 않을까.
네.
뭐 한 번에 드라마틱하게 좋아질 수는 없어도 장기적으로 하시면은 좋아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좀 기다리셨.